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데이너김의 데일리톡 11시 생방 마감 방송입니다. 자, 중국의 기업, 여러분 정상적인 기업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정상적인 기업이라고 생각하신 분이 조금 문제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아리바바의 마윈, 뭐 중국말로는 그냥 우리나라 말로 마운이죠, 마운. 이 사람의 기업 마이. 예. 여러분 뭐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 보이시나요? 예. 개미마, 개미의. 뭐 요즘 간체를 쓰니까 전혀 모르는데, 간체는 중국 공산당이 한민족이 아니다 이런 선언입니다. 이 한자 자체는 우리 조상, 대한민국의 조상 한족이 만든 글자입니다. 중국 공산당이 이 자의식이 높아지면서 아니야, 한민족은 우리하고 아무 상관없어 이러면서 새로 만든 게 간체죠. 요 벌레 충자에다 말맞자, 개미 맞자고요. 예, 벌레 충자에다가 오를 의자, 이게 개미 의자입니다. 하여간 우리는 간체를 이해하기 어려워요. 예. 왜냐하면 번체 한자는 대한민국의 조상 한족이 만든 글자입니다. 그런데 중국 공산당이 우리는 한족하고 아무 상관없어 이러면서 새로운 간체를 만든 거죠. 자, 오늘은 더 이상 뭐 진대는 안 나가겠습니다만은, 예. 마윈, 예, 마운이죠. 마운 이라는 사람이 만든 기업이 사실상 끝장났죠. 왜입니까 여러분? 연설 한번 잘못해서 중국 공산당에 잘못 보여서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 내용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2020년 11월 5일로 확정돼 있던, 뭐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거죠. 예. 지금 중국도 이제 뭐 우리나라 사람들이 관심이 많죠. 중국 최대 핀테크, 즉 이 전자상거래, 전자화폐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개미의 형상이죠. 예, 개미 형상. 앤트그룹의 상하이, 홍콩 증시 상장이 무기한 연장됐습니다. 앞으로 6개월 걸릴 것이다. 아니면 영원히 안 될 것이다. 이런 소문이 돌고 있는데, 자, 이게 중국 공산당에게 도전하는 연설 한 번을 했다고 그 대가입니다. 자, 중국 사상 최대의 기업이 왜 이렇게 연장됐을까요? 자, 앤트그룹은 중국인 9억 명 이상이 사용하는 전자결제 시스템 알리페이의 회사입니다. 앤트그룹이 주식을 공모한다는 소식에 무려 3,200조 원, 대한민국 국방비가 1년에 50조 원이니까, 야, 여러분 가름이 되시죠? 50, 500, 5,000. 야, 엄청난 거죠. 이런 돈이 여기 몰렸습니다. 역사상 최대의 기업 공개로 기록될 참이었는데, 그러나 예정일 불과 이틀 앞두고 갑작스러운 상장이 연기됐습니다. 투자금을 돌려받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대박을 꿈꿨던 투자자들은 쪽박을 차게 생겼죠. 앤트그룹, 마이, 개미마, 개미의. 이 마이의 34%를 보유한 알리바바는 주가가 폭락했다. 두말할 것 없이 엄청 폭락했죠. 미국 나스닥 주가가 하루 만에 거의 10% 빠졌습니다. 알리바바 지분의 4.2%를 가진 마윈은 자산이 3조 4천억 원 그냥 날아갔습니다. 세계 부호, 세계 부자 순위에서도 18위로 12계단 떨어졌습니다. 그럼 도대체 얼마입니까? 야, 엄청나네요. 이번 상장 중단은 이 앤트그룹의 실질적인 경영자인 마윈 전 알리바바 회장이 중국 금융당국과 면담을 한 후에 벌어졌습니다.
자, 2020년 11월 2일 중국 4대 금융당국인 인민은행, 증권감독원, 그 다음에 은행보험감독위원회, 국가외환관리국은 마윈 전 회장, 앤트그룹 회장과 면담했다고 이렇게 기사를 나왔죠. 위탄은 한국어 단순한 면담이 아니라 문책 또는 뭐 이렇게 경고, 아, 이게 무섭죠. 이런 걸 했습니다. 그랬더니만 주식 자산이 3조 원 날아가 버렸습니다. 중국 그 현지 뉴스들이 엄청나게 보도를 했는데요. 마윈의 이런 손실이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 자, 공산주의 국가 중국에서 공산주의에 반대하는 말을 하면 그야말로 지옥입니다. 지옥. 근데 마윈이 이 중국 공산당의 금융정책 실수, 미스, 잘못을 얘기했더니 이렇게 된 겁니다. 자, 이번에 6개월 연장이라는 거는 사실상 끝장이라는 뜻이하고 똑같습니다. 그리고 중국 공산당은 새로운 업체를 또 만들어내겠죠. 야, 그만큼 마윈의 발언이 정치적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앤트그룹은 2020년 11월 3일 마윈의 면담 이후 보도자료를 내고 면담에서 나온 의견을 철저히 실행해서 옮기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건 뭐 공산당한테 굴복한 거죠. 자, 이날 오후 늦게 상하이 증권거래소는 앤트그룹의 상장 유예를 발표했고 2020년 11월 4일 오전에 앤트그룹이 홍콩 증권거래소 상장 유예 소식과 공모 청약 금액 환불을 공개했습니다. 그냥 이 앤트그룹을 죽여버리겠다, 이런 얘기죠. 참 무섭습니다. 중국 공산당 당국은 이번 조치에 대해서 구체적인 이유를 전혀 얘기하지 않습니다. 상하이 증권거래소는 금융감독 환경 변화 등 중대한 상황이다. 즉 공산당에 반대했다, 이런 얘기죠.
자, 표현은 아주 짧고 간단하지만 중국 전문가들은 이건 굉장히 위험한 표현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중국 공산당이 이번 <clears throat> 사건을 어떤 시각으로 보고 있는지 누구나 알 수 있도록 알려준 겁니다. 자, 중국 공산당 관영 매체 신화통신이죠. 이 앤트그룹의 상장 유예가 사실상 앤트그룹의 사망을 선언한 것이다, 이렇게 표현이 돼 있어요. 제 얘기 아닙니다, 이거. 자, 이걸 보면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공산당은 국가의 모든 기업을 자기 마음대로 소유하는 거죠. 통치하는 거죠. 통제하는 거죠. 다스리는 거죠. 소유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공산당이 자기들 마음대로 이런 짓을 하는데 정말 황당하지만 이런 공산당식 기업관리, 새로운 아이디어가 나올 수 없습니다. 이걸 여러분들은 이해하십니까? 그래서 공산당 국가, 공산국가, 사회주의 체제는 발전할 수 없다는 거죠. 제가 뭐 9시 방송에 엄청 슬픈 미국 얘기를 전했습니다만은 중국은요, 그냥 가만히 놔둬도 스스로 망할 나라입니다. 자, 애국시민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중국 공산당은 전 세계를 그야말로 집어삼키기 위해서 별의별 짓을 다 합니다만은 이번에 마이, 자, 벌레 충자에다가 말마자죠. 이게 개미 마자고요. 벌레 충자에다가 오를 의, 이게 개미 의자입니다. 이번에 마이 그룹, 앤트그룹이죠. 영어로는 사태를 보면서 아, 중국 공산당은 스스로 망했구나. 어마어마한 돈을 들여서 미국을 점령하려고 작정을 하고 있지만은, 야, 니들은 미국 점령 전에 너희들이 스스로 망했구나. 이거를 느끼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대한민국의 종북주사파, 종중 4대주의자들은 중국은 거대한 산, 우린 작은 봉우리. 중국몽을 꾸겠답니다. 그게 망쪽으로 가는 길 아니겠습니까? 자, 판단은 우리 애국시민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저들이 미국을 공격하든 말든 중국 공산당은 멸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동참하는 얼빠진 대한민국의 종북 사대주의자, 종북 주사파, 종중 사대주의자, 네, 저 사람들도 같이 망하지 않겠습니까? 자, 저는 지금 미국이 트럼프 대통령의 악전고투를 보면서 참 마음의 아픔과 고통을 느끼지만 중국이 이번 사태를 보면서 쟤들은 결국 스스로 망했구나, 이런 위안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와 그 체제 시스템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어려울 때는 목숨을 바쳐야 됩니다. 근데 보니까 중국 공산당, 북한 공산당 스스로 망할 수 있는 길을 스스로 택하고 스스로 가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스팔트 애국의병의 대변인 데이너김 방송 100% 노딱이 아니죠. 전 채널 자체가 완전히 광고 차단입니다. 그러나 진실의 목소리, 정의의 마이크 끄지 않겠습니다. 정말 이 늦은 시간에도 밤잠 못 주무시면서 나라 걱정하시는 우리 애국 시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전단에 저도 여러분과 함께 서 있겠습니다. 중국 공산당 반드시 스스로 자멸할 겁니다. 내일 방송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충성! 감사합니다. 내일 방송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